작아 보이지 않지 않아?
크니까 작아 보이지 않지. <laughs> 아, 이거 지색이 아닌데 약간 하늘 색깔.
어?
많이 힘들었구나.
힘들었겠지.
여기는 낮아요.
라리알로
안녕하세요, 비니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폭스바겐 판교 전시장에 왔습니다. 드디어 폭스바겐의 순수 전기차가 나왔다면서요, 비니님?
아이디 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에서 전기차 플랫폼, 엠이비 플랫폼을 적용한 모델이에요.
내연기관 플랫폼이 아니라 전기차 플랫폼으로 나온 순수 전기차네요.
그쵸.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뭐 아우디 이트론이라든지 벤츠 이큐에이 이런 차들은 내연기관 플랫폼을 이용했던 차량이라고 한다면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그리고 폭스바겐 아이디 포 요번에 나온 모델처럼 이 차들은 전용 플랫폼을 이용한 전기차이기 때문에 좀 더 활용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은 얘는 주행 가는 거리가 어떻게 돼요?
배터리 용량이 팔십이 킬로와트이고 우리나라에서 인증받은 거는 사백오 킬로미터라고 해요.
음, 근데 우리나라 좀 짜잖아.
근 많이 짜지.
어.
유럽 기준보다 우리나라가 더 작게 나와요.
그니까.
한 사백 킬로미터 중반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디자인이 근데 비니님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일반 폭스바겐 내연기관 차들에 비해서.
오, 그치. 요즘에 폭스바겐 패밀리 룩이라고 하면 약간 각져 있는 느낌이라고 한다면 이 차는 굉장히 둥글둥글해서 난 내 스타일 같아.
네. 어, 약간 옛날 폭스바겐 느낌 나지 않아요?
어, 맞아.
어.
육 세대 골프 느낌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때가 진짜 예뻤잖아요.
아, 맞지.
저는 엠블럼이 가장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기존 엠블럼이랑 좀 다른 느낌? 폭스바겐 하면은 조명 맛집이라는 그런 명칭이 있잖아요. 아이디 포도 진짜 조명이 되게 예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면발광으로 나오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되게 영롱하게 나온다. 아래쪽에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나오는데 여기 방향지시등이 꺼지게 되면은 이쪽도 데이라이트로 바뀌게 돼요.
데이라이트로 이렇게 나오네요. 비상등이 꺼지니까.
네, 이 차 가격이 지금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예요?
오천사백구십만 원이에요. 우리 국고보조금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자체 보조금이랑 국고보조금 합쳐서 많이 받으면 사천 초중반까지도 갈 수 있어요.
너무 괜찮은데?
너무 혜자 아니야?
어, 여기 한번 여기 열어볼까요? 프렁크? 어, 프렁크가 아니네? 엥?
어?
전기차면 여기가 프렁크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뭐 딱히 그럴 필요는 없어요. 어, 우리가 전기차 하면은 뭐 테슬라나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frunk가 있어야 된다라는 또 고정관념이 있을 수는 있는데 딱히 뭐 이렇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라고 해서 frunk가 있는 건 아니고요. 아래쪽으로 설계를 하게 되면 frunk가 있는 건데 아이디 포 같은 경우에는 엠이비 플랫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나 frunk는 없어요.
아,
내 주변에 전기차 타시는 분들도 frunk 이용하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이 cladding 라인 있잖아요. 여기가 얄쌍하게 들어가서 답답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갔는데 이 휠 디자인도 저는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되게 전기차 휠 같지 않아요.
어, 그치.
네.
아, 자꾸 왜 이렇게 매력이 있냐, 얘.
투싼 팔고 사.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여기에 비니님 프로라고 써있네요. 왜 얘는 프로지?
아, 아, 요 지금 아이디 포는 단일 트림 단일 모델로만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 프로 모델 트림만 나왔기 때문에 프로라고 레터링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비니님 얘가 에스유브이 맞죠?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휠베이스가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네요.
제원을 좀 말씀을 드리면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는 삼 미터 가까이 되잖아요. 그것보다는 짧으나 투싼보다는 작고 코나보다는 크고 약간 그 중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적당하다.
어, 근데 그렇게 작아 보이지가 않아. 전장이 사천오백팔십오 밀리미터거든? 크지. 사 점 육 미터 가까이 되는 거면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지 않아?
어. 어. 크니까 작아 보이지 않지. <laughs> 요 가니쉬 라인이 플라스틱으로 들어갔네요. 플라스틱인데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이라서 음.
아, 근데 또 무광이라서 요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음, 여, 여기 크롬으로 들어갔어도 이쁠 것 같은데.
크롬 아니면 요건 또 B필러처럼 하이그로시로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긴 하대.
하이글로시로? 아, 그러네. 이거랑 깔맞춤 했어요.
음.
소재 맞춤. 비니님 얘도 전기차스럽게 이렇게 도어 손잡이가 굉장히 없는 것처럼 깔끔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되게 잡기 편하게 안쪽에 손을 넣어서 버튼을 열면은 이렇게 가볍게 열려요.
근데 문짝 되게 두껍지 않아?
네, 문짝 두껍고 되게 묵직해요. 열고 닫을 때도 좀 무게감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손잡이 안쪽에 이렇게 라이트가 나오기 때문에,
밤에 손잡이 쉽게 찾을 수 있더라고요. 그런 게 디테일이야. 아, 비니님 근데 이쪽 리어 쪽에는 하이 글로시가 또 들어갔네요.
아 근데 이거 좀 통일시켜줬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어
A, B, C, D예요?
그치 그치
그러면 비디만 하이 글로시 넣네?
어
비디가 뭔 뜻이 있을까? 부담. 부담된다. 이거 차 너무 싸게 혜자처럼 내서 부담된다. 요거 아닐까? 나 이거 좀 한 건 했다. 폭스바겐 봤죠? 나.
앞모습과 동일하게 이렇게 쭉 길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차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도 나는 것 같고 좀 더 전기차스러운 것 같아요.
라이트 모양 있잖아요. 약간 환공포증이야.
어 아니면 생선 비늘 느낌.
오, 나 그런 거 생각나.
어, 근데 나는 디자인적으로는 되게 이쁠 것 같은데. 그 아래쪽 부분도 무광 플라스틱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조금
답답해 보여요. 근데 너무 두꺼워.
어, 너무 두껍게 들어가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뒤에서 딱 봤을 때 그렇게 막 저렴해 보이거나 그런 느낌은 많이 안 들어요.
그냥 딱 그 가격 같아요. 그, 네.
오천사백구십만 원? 그치?
그리고 비니님 아이디 포라고 이렇게 하얀 색깔로 레터링이 들어간 게 특징이지 않아요?
컬러랑 똑같이 이 색깔, 레터링 색깔이 들어갈라나?
얘는 G 색깔인데 똑같이 흰 색깔로 레터링 들어가 있네요. 어, 근데 이 컬러도 되게 예쁘다.
아,
플라스틱 cladding 라인이 조금 묻히는 느낌이 들어서 어두운 계열의 컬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통일감이 있는 느낌이라서 차가 더 커 보이는 느낌? 앞에서도 예뻐. 아, 이거 G색이 아닌데 약간 하늘 색깔 느낌인데?
어? 그러게, 약간 영롱영롱하다.
어, 뭔가 하늘빛이 돌지 않아요?
음, 리어 와이퍼는 그냥 돌출형으로 나와 있어서 뭐 사실 이게 더 잘 닦이고 더 잘 보이게 닦여요.
맞아, 이게 더 깨끗하게 닦인다고 합니다.
맞아 맞아.
더 안전하대요. 전동식으로 트렁크가 열리고요. 와, 트렁크 용량 크다. 얘 배터리 충전하는 충전 키트가 이렇게 있고요. 트렁크가 용량이 진짜 커요, 비니님.
지금 요 바닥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놨기 때문에 큰 짐을 실을 수도 있고, 요거 한번 올려줄래요, 바닥?
오, 우와, 뭐야 이거. 이렇게 할 수가 있네?
음, 요렇게 하면은 이제 폴딩 시켰을 때 평탄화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아, 와, 너무 디테일하다. 이것도 열리는 것 같은데?
어?
열렸다.
아, 요쪽에는
공구 같은 거 넣을 수 있, 있네요, 여기다가.
음,
와, 용량 장난 아니다, 트렁크 용량.
요게 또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이점이죠.
나는 폭스바겐 이거 진짜 디테일한 게 그물망 꼭 넣어준다? 여기 그물망 고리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흰 색깔로 들어가 있어요.
어, 근데 생각보다 평탄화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올라가 볼게. 여기는 낮아요.
생각보다 편하지, 평탄화 잘 돼 있어서.
네, 글라스 루프인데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개방감이 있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여기 글라스 루프가 그냥 뚫려 있기만 하는 게 아니라 덮개도 같이 적용되어 있네요.
음.
그래서 덥거나 햇빛이 너무 강할 때는 이 덮개를 덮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테슬라처럼 막 귀찮게 뭐 사고 막 그렇게 그 야를 안 해도 돼. 머스크 오빠, 도지코인 밑에 다 잃었덩.
와, 저는 실내에서 깜짝 놀랐던 거는 앞에 계기판이 굉장히 특이하게 들어가 있어요. 저 조그만하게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오토바이 느낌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이 스티어링 휠 여기 안에 딱 보여지니까 진짜 오히려 직관적이에요.
아, 그래요?
네, 완전 직관적이에요. 시야에 딱 보이는 곳에 있기 때문에 이 인치수는 물론 작지만 오히려 직관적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좀 나와 있어요, 얘가.
그러니까 약간 에이치유디 볼 때 느낌 그 각도 정도?
맞아요. 너무 딱 좋아. 신기한 거는 얘는 기어 노브가 이렇게 레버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어, 나 깜짝 놀랐어. 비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조명 들어오는 거 보여?
어? 보여.
이게 기어 노브 바꿀 때마다 여기 앞에 조명으로 표시를 하나 봐요.
아, 요게 아이디 라이트라고 해서 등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와, 너무 디테일하네요.
와, 어, 깜짝 놀랐네. 앞에 나올 줄은 몰랐다.
음, 약간 당황스러웠던 거는 여기 앞에가 굉장히 깔끔하게 바뀌었는데요. 근데 뭐가 안 써져 있어. 뭐가 없어요. 봤더니 열선 시트만 있대, 있네요. 여기 아래쪽에 삼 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온도는 에어컨이랑 히터는 디스플레이에서 다 작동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좀 몇 번 눌러봐야 돼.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찾았더니 내비게이션이 없대요. 여기 차 자체 내비게이션이 없고 그냥 카플레이어로 연결해서 그냥 쓰시면 된다고 합니다.
외제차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도 많이 떨어지고 약간 그래픽도 좀 많이 부족하잖아, 국산차에 비해서. 없느니만 못할 수도 있어요.
어, 오히려 잘한 것 같아.
그래서 어, 오히려 그냥 그런 데서 가격 거품 빼고, 요즘에 어차피 핸드폰 많이 쓰시잖아요. 핸드폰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쓰시면서 그렇게 해서 이 차가 굉장히 가격이 착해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십이 인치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딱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아까 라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요 터치 모드 조작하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렵고 덜 직관적인 것 같아.
안드로이드 쓰다가 아이폰으로 쓰면은 처음에 당황스럽잖아요. 근데 쓰다 보면 이게 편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손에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mbient light 이런 분위기도 다 바꿀 수가 있더라고요. 바꿀 때마다 여기 ambient light가 다 같이 바뀌어요. 터치 패널도 그렇고 다 바뀌어. 아, 이거 보여주고 싶다.
지금 이쪽, 요쪽, 요쪽?
너무 예쁘거든요. 응응응. 그쪽이 봐봐.
어.
이렇게 바뀌어. 누를 때마다. 충전 패드가 이쪽에 있어요. 여기 안쪽에도 조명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도 되게 다 꼼꼼하게 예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설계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컵홀더는 굉장히 큼직하게 딱 보여지는 곳에 이렇게 있어요. 가변식이네.
아, 가변식이네.
어.
움직이진 않는데 이렇게 분리가 돼 있잖아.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조수석과 운전석이 분리돼 있어서 armrest도 뭔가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어.
아, 네. 네. 그리고 가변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꽂아가지고 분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가 돼 있더라고요.
음, 그렇게도 가능하고 이쪽으로 해서 좀 더 좁게 쓸 수도 있고 되게 활용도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응. 닫고 핸드폰 여기다 올려놔도 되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시트가 너무 좋은 시트가 들어갔어요. 알칸타라인데 약간 솔직히 말하면 좀 저렴해 알칸타라. 아, 맞아요. 근데 나쁘지 않아. 딱 몸을 딱 잡아주는 그 알칸타라 느낌이에요. 여기 그리고 아이디라고 들어가 있어요.
음.
시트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예쁘지 않아요, 시트가?
어, 색깔도 되게 브라운이 라리님 그 계약한 토레스보다도 이 색깔 브라운 색깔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어, 그, 맞아, 맞아. 되게 고급스러운 브라운인데, 만약에 여기 전체가 다 브라운이었으면은 자칫 답답하고 올드해 보일 수가 있었는데, 이 가운데 소재를 다르게 하면서 색깔도 다르게 들어가니까 되게 예쁜 느낌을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품 같은 걸 다 빼버리고 예쁜 요소들을 최대한 많이 살린 느낌? 정말 고민 많이 했다, 폭스바겐. 많이 힘들었구나.
힘들었겠지.
그래.
버, 벌금 많이 낸.
그래도 이제 노력한 만큼 많이 돌아올 거야.
화이팅. 이거 쓰르면은 알아서 한 번 딱 쓰르면은 이렇게 딱 닫히네요. 아, 이게 완전 답답해 보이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 약간 망사처럼 비쳐요. 그렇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겠네요. 또 쓰르면은 이렇게 또 열리고 얼마나 좋아요. 또 신기한 거 있어요. 여기 악셀라이트 있잖아요. 브레이크는 재생 표시랑 멈춤 표시, 일시정지 표시 있잖아요. 그 표시가 여기 들어가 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이거 꼭 얘기해야 돼. 얘는 창문 열고 닫는 버튼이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이거 터치하고 이렇게 열면은 뒤에가 되고 이렇게 빼면은 앞에만 하고, 이게 운전하면서 하면은 네 개 다 있으면은 가끔씩 잘못 누를 때 있잖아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한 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뒷좌석에 이제 앉아봤는데요. 적당한 휠베이스였잖아요. 공간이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거 헤드레스트 편하다. 근데 각도가 조금 서 있는 느낌은 있는데 나쁘진 않거든요? 이거 각도 조절이 안 되나? 각도 조절이 안 되네. 이게 끝이네. 이거 컵 홀더, 이거 똑같이 폭스바겐 그 컵 홀더 들어갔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스키스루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C타입 포트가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여기서도 터치 패널로 이렇게 공조 작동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손잡이 있는 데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원래 뭐 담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잡을 때 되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포켓이 여기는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위쪽에 들어가 있는 게 신기하네. 폭스바겐 판교 전시장에서 순수 전기차 아이디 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가격도 너무 괜찮고 익스테리어랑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진짜 혜자 차가 아닐까. 그리고 주행해보나 마나죠. 폭스바겐 하면 그 안정감 있잖아요. 주행해보고 싶긴 하다. 폭스바겐 마케팅 담당자님, 카비니한테 아이디 포 시승차 좀 주세요. 안 주실래나? 이러면 역겨워서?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더 좋은 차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조태꾸알.